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의 김 실장입니다. 저는 오늘 인천 신흥동에 나와봤는데요. 여기는 지금 인천에서 유일하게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이시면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용이 지금 모두 다 큰 타입으로 나왔습니다. 팔십사 타입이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 두 개 동 이십 층 삼백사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단지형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고요. 생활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 초중고가 다 도보 통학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지하철은 숭의역과 신포역을 지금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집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이용하시기 편하시고요. 바로 집 옆에 이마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형마트가 있기 때문에 장보시기에 너무 편한 조건입니다. 이제 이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아파트 현장, 그럼 저랑 이제 지금부터 내부 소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전실입니다. 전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키 큰 장은 총 세 칸 들어가 있고요. 거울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하단에 띄움 시공 되어 있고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먼지 들어올 걱정 없으시고요. 일괄 소등 스위치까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거실 쭉 들어가 볼게요. 이제 거실 들어가기 전에 이쪽에 이제 수납 공간이 있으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신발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옆에 이제 붙박이장이 있으시니까 이거 활용하시면 되시고요. 이제 뭐 차키나 마스크, 향수 이런 거를 이쪽에다가 이제 준비를 해 놓으시고 이제 나가시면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이제 거실 소개 마저 이어갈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어떠신가요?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용이 팔십사가 나오는 타입입니다. 벽과 벽 사이가 사 미터가 조금 넘는 사이즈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삼 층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물형 천장을 해가지고 이제 개방감 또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지금 옆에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는 육 인용 소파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아트월 자리에는 양쪽에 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 소파를 두셔도 무방하십니다. 이제 그러면 이제 주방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일반 식탁 의자를 사용할 수 있게 단차를 조금 낮춰놨고요. 그리고 밑에 안 보이시겠지만은 이제 수납장 공간 빼곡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밥솥 자리도 바로 옆에 있어서 동선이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디귿자로 되어 있어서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동선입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 같은 경우에도 빼곡하게 다 들어가 있고, 여기는 지금 냉장고 자리 한 대 들어갈 수 있지만 옆에 공간 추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냉장고 자리가 한 대가 더 있으시고요. 냉장고 장까지 수납이 잘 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 진짜 없겠죠. 안방 마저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어떠신가요? 지금 퀸 사이즈를 놨는데도 공간이 더 옆으로 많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협탁 놓으셔도 되십니다. 그리고 이쪽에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 워시타워 이쪽에다 배치를 하셔도 되시고, 또 다른 이제 베란다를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그쪽에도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 들어가는 길목에 파우더룸이랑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화장실 보여드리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화장실 가는 공간에 지금 붙박이장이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데일리 옷 정도로 지금 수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파우더 룸 공간 따로 있어서 이제 화장대 준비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제 그럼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제 수납장, 세면대, 젠다이 시공까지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사용은 가능하고요. 많이 크지는 않지만 간단한 샤워 정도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제 그럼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채광 지금 보이시나요? 바닥이 지금 벽면까지 쭉 뻗어 있습니다. 요거 굉장히 채광이 좋고요. 그리고 방 사이즈 또한 아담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녀 방으로 주신다, 이쪽으로 침대를 배치하시고 책상, 책장까지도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두 번째 방이랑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데요. 자녀가 두 명이시다라고 하시면 이쪽 방을 자녀 방으로 주셔도 무방하십니다. 특히 이제 자녀 같은 경우에는 안방이랑 거리가 먼 걸 자녀들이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안방이랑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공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은 공용 화장실답게 지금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젠다이 시공 되어 있으시고요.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에 파티션도 깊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물튀김 걱정 없으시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거실로 가는 길목에 있는 베란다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이제 길목에 있는 베란다 공간인데요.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이제 주방 옆이랑 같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이제 팬트리처럼 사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은 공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 워시타워로 두시고도 잔증 같은 것도 보관 가능하십니다. 네, 저는 오늘 인천 신흥동에 나와봤고요. 단지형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희소식인데요. 지금 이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주금 또한 천만 원이면 입주가 가능하시니까요. 저렴한 금액에 인천에서 유일하게 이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